신보라 씨하고 드디어 이제 정범균 씨가. 사실 그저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았었어요.
아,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네, 솔직하게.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말 진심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왜냐면은 저 둘이 있을 때는 막 엄청 챙겨주다가 선배님들이 야, 너 진심이야 하면 아니에요 막 이러고.
예.
진짜 남자로서 한번 고백해요.
야, 이렇게 버라이어티에서 원샷 받기 쉽지 않아. 빨리 해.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봐.
정범균 씨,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 좀 해줘요.
전 진심으로
좀 떨리나 본데. 아, 얘기를 해줘요. 얘기를.
빨개졌어.
아, 정범균 씨 진짜 얘기를 해요.
진짜 보라 같은 여자친구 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네. 네.
왜 좋아?
왜 좋아요?
보라가 왜
보라 씨는 일단 이뻐요. 이렇게 보면 네, 이쁘고 그다음에 진짜 막 심성이 고와요.
아, 이뻐요. 그래요.
부모님한테 잘하는 여자예요. 그런 모습이
녹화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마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보라 씨는 저 어떻습니까?
아, 우리 모셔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냥 형이 앉으시는데.
예.
유재석 씨가 저쪽으로 가시잖아요.
네.
여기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옆에 좀 계시면서 얘기하셔야.
영화 씨 같이 와요. 같이 와요. 같이 오세요. 같이 오는데. 아니 저기 어때요 진짜 보라 씨?
아, 그냥
용감하게 얘기해, 용감하게.
정범균.
코너 하지 마세요.
그래도 보라 씨가 어색하니까 그런 거지.
보라 씨 지금은 아직 마음 결정 못 하겠어요?
예, 저는 지금은 그냥 선배님.
아직 보라는 몰라요. 범균이 진심인 것 같아요.
아니 사실 저 오늘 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여기 저 많은 분들 앞에 사실 이런 저 얘기를 이렇게 솔직하게 드러낸다는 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아, 우리 그 17대1 본격 대결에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조금 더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병만 씨에게도 한번 저 본인 스타일로 한번 좀 인사를 제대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제 스타일로?
그렇죠. 본인 스타일로.
네.
예.
해피투게더의 단골 제가 하는 거 있어요.
아, 그거 괜찮으시겠습니까? 이게 의자가 높은데 괜찮아요?
아니, 사이즈 맞아요.
좀 낮춰드릴게요.
아니, 괜찮아요. 놔두세요. 지금 재놨어.
진짜요? 어? 어?
자, 이제 시작하시는 건가요?
좋습니다. 네. 일단 7개의 키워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중에 문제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보리굴비도 있어.
태블릿 PC 보리굴비. 보리굴비. 야, 정말 우리 저 박명수 씨의 올해 그 해피투게더 히트 상품입니다. 보리굴비. 문제의 그 키워드가 적혀 있네요. 뭐 출생의 비밀, 마이클 조던. 자, 일단 우리 그 박명수 씨가 첫 번째 키워드를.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가장 또 맏형을 챙겨주는.
예, 예.
유재석의 인기 영원하리. 저는 보리굴비 갈게요. 보리굴비.
내 인생의 로또! 내 인생의 로또!
우와, 급한.
와!
보리굴비 두 박스.
이걸 한 마리씩 가져가는 거예요?
아, 그거는요.
네.
여기 계신 분들끼리 상품을 어떻게 정할 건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야, 진짜 맛있겠다. 아우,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세요. 김병만이 생각하는 가장 위험했던 달인은 뿅뿅뿅의 달인이었다. 보기입니다. A. 공중돌개 달인. B. 사다리 타기의 달인. C. 잠수의 달인. D. 외줄 타기의 달인입니다.
잠수의 달인!
잠시만, 여기.
개인전이 아니에요.
이거 우진 씨가 할 것 같아요.
아, 제가 볼 때는 잠수의 달인 아니면
그렇지.
오. 오.
외줄다리.
사다리.
사다리 왜요?
왜냐면 제가 리허설 때 이게 정말 안 되는 거야. 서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잠수의 달인도 마이크 여건상 굉장히 그 잠수 차라리 깊숙이 하든가 딴 데다 놓고 막 그런 것 때문에 리허설 때 저희가 굉장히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승윤 씨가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달인일 것 같습니까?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
예.
왜냐면 병만이 형 같은 경우는 공중돌기를 워낙에 잘하기 때문에 약간 얕봤을 가능성이 있어요.
송준근 씨는요?
저 같은 경우는 사다리가 딱 들어오는 게 이 보기를 얘기할 때 김병만 씨 표정을 봤어요, 저는. 그 B번 얘기할 때 약간 눈빛이 예, 약간 떨렸습니다.
아,
예.
신보라 씨는요?
저도 사다리 같아요. 왜냐하면 그날 녹화할 때 너무 위험해서 그게 쓰러지면 관객들한테 쓰러지는 거였기 때문에.
사다리네.
사다리네, 사다리.
네, 사다리.
아, 지금 이거에 화분에 신보라 씨가 얘기했던 혹시나 나도 나지만 그거보다 관객 여러분들이 다치시면 안 되잖아요.
사다리. 그렇지, 그렇지.
보라가 현명해요.
아, 진짜 그러네.
보라 씨가 현명하다니까요.
이거 아니었으면 이제 공중돌기 아닐까 막 이렇게 했었는데.
보라 씨가 현명합니다.
잠수예요, 잠수.
아니야.
의견을 통일을 해야 되거든요.
사다리인 것 같아요.
사다리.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다리. 사다리.
잠수!
보리굴비!
만약에 저희가 선택한 정답이 맞으면요, 보리굴비는 우리 패널 여러분들의 것이고요. 만약에 틀리면 김병만 씨가 보리굴비를 가져오게 됩니다.
다시 손을 잡읍시다.
자, 17인의 선택. 우리 달인 김병만이 제일 위험하게 생각했던 달인은 정답은 B. 하나, 둘, 셋. B! 사다리! 처음이라.
이런 거 짜야 돼요.
그래요.
시작!
B!
시작!
B! 사다리! 다리!
와, 와, 와.
와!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일단 첫 번째 문제. 보리걸미 함께.